트럼프 대통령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뭐 많은 이슈들 하루가 멀다 하고 생산해내고 있지만 이 백악관 동관인 이스트윙을 헐고 그 자리에 연회장을 지금 짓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또 미국에서 시끌시끌한 것 같습니다. 원래 이런 거 하게 되면 이제 의회 승인도 좀 받아야 되는데 의회 승인도 안 받고 어, 맘대로 좀 저 진행하고 있고, 이게 또 그렇다고 해서 국가 돈을 들여서 하는 게 아니라 막 기업들 또 팔비틀어서 기업들 기부금으로 공사를 완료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여러 가지 논란이 많이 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백악관에 에, 연회장 짓는 것과 관련해서 왜 이렇게 시끌시끌한지 이 문제 이현우 기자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어, 이 지금 시점에서 백악관에서 연회장 짓는다? 이거 좀 어, 생뚱맞은 얘기 같아요. 이 뭐 연회장이 그럼 없었나? 당연히 있었을 것 같기도 한데 그럼 뭐 왜 짓는 거지? 이런 생각도 들고, 이 연회장 얘기 어, 왜 나오게 된 거죠? 어떤 계기가 있습니까?
네, 사실 뭐 이게 그 전에 역대 대통령들이 이런 공사는 아예 한 적도 없다 보니까 예, 너무 이제 좀 새롭게 주목을 받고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예.
사실 지금 연회장을 짓겠다는 이스트윙은 이제 천구백이 년에 백악관이 증축이 될 때 지어진 건물이고요.
네. 음.
천구백사십이 년에 이 차 대전 와중에 한번 이제 보안상의 문제로 개조가 됐었고, 그 이후에는 단 한 번도 뭐 리모델링이나 증축이 이루어진 적은 없다고 합니다.
네. 아, 오래되긴 오래됐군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다른 대통령들보다 이제 다른 특징 중에 하나가 엄청나게 많은 대규모 행사를 굉장히 좋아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아, 예.
특히 뭐 스포츠 팀들이나 아니면 뭐 여러 시민들을 불러서 수백 명을 한꺼번에 불러서 이제 큰 행사들을 많이 열고 있는데요.
음. 네.
근데 본인이 많이 행사를 주관하다 보니 백악관이 이제 그런 행사를 열기 너무 좁다는 겁니다.
아, 대규모로 사람들을 백악관에 초청해서 하다 보니까 그 전 대통령들은 좀 어느 정도 감당할 정도 초청했는데 트럼프 대통령은 막 숫자가 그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많은 사람들을 초청을 하고 있다는 얘기군요.
네. 예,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이스트윙을 개조해서 한 번에 뭐 천 명 정도 들어갈 수 있는 대규모 연회장을 만들겠다.
아, 아, 좀 크게 하겠다.
이제 그렇게 밝혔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음.
문제는 이 건물들이 이제 보통 건물들이 아니라 단순한 집무실을 넘어서서 건물 하나하나가 지금 미국의 문화재인 상황입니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의회에서 이제 아예 뭐 백악관의 보수나 이것과 관련해서는 따로 의회 위원회가 있는 상황이고, 여기서 승인을 받는 게 원래 원칙인데 이거를 절차를 완전 무시를 하고 지금 예, 공사를 강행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음. <laughs> 아, 원래대로라면 승인 받아야 되는데 그것도 그냥 무시하는군요.
예, 그렇습니다.
여기에 대해 이제 백악관 측은 원래 이스트윙은 뭐 개보수를 자주 한 곳이다.
음.
백악관도 보수공사를 많이 했었다. 이렇게 보도자료까지 따로 배포를 하고 이제 이게 특별한 일이 아니라는 식으로 계속 이제 하고 있는데요.
음. 네.
근데 이런 논란 외에도 지금 사실 미국 정부가 이제 이 주 넘게 셧다운 상태입니다.
음. 네, 네. 그렇죠.
근데 그런 <laughs> 상황에서 이 공사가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강제로 또 밀어붙여서 하고 있으니까 더 많은 비판이 쏟아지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음흠.
지금이 과연 백악관을 고칠 때가 맞느냐? <laughs> 예.
아, 지금 정부가 셧다운된 이런 상태인데 제정신이냐?
예, 그렇습니다.
뭐 이런 얘기군요.
예, 거기다 공사 기간도 최소 이제 내년 말까지 해야 될 걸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음.
공사 비용도 이억 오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삼천오백억 원이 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많이 들어가네요. 음.
그래서 지금 미국 정부 자체가 예산안도 통과가 안 돼서 셧다운이 됐는데 이런 막대한 자금을 들여서 백악관을 고치는 건 말이 안 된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대통령은 이 공사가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계속 밀어붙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이게 어쨌든 뭐 미국 국민들 입장에서는 지금 정부 상황이 셧다운 상황에서 그렇게 한다는 거에 대해서 비판이 안 나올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예, 그러다 보니까 이른바 그 No Kings, 우리는 뭐 트럼프 대통령이 왕이냐, 왕 필요 없다, 이런 시위도 계속 벌어지고 있다라고 하던데, 이게 실무적으로 봤을 때 어떤 그런 필요성을 국민이 어느 정도 인정한다면 뭐 좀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그럴 수도 있겠다 싶을 텐데, 이렇게까지 시위도 나오고 이런다는 것은 그 공사가 좀 과도하다, 너무 화려하다, 너무 규모가 크다, 뭐 이런 그런 맥락이 좀 그 안에 들어있는 거 아닙니까?
네, 사실 또 백악관이 공개한 이제 공사 이후 연회장의 이미지가 또 상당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거 너무 화려했던 거예요?
예, <laughs> 그렇습니다.
아,
이제 거의 유럽의 왕실, 예, 궁에서나 볼 수 있는 연회장 모습으로 예, 그랬는데요.
아, 그런 식으로. 음,
또 유럽에서 이제 왕실과 황실을 상징하는 흰색과 금색 테두리로 된 바로크 양식의 연회장 구상도를 지금 공개를 했습니다.
네,
이게 프랑스의 십칠 세기 절대왕정 군주였던 루이 십사 세 그 시대의 연회장을 본떠서 만들었다, 그렇게 알려지니까 민심이 더 폭발을 하고 있는데요.
음, 네, 네,
지금 No Kings 시위는 이제 미국 전역에 이천육백여 곳에서 지금 발생을 하고 있다고 하고요.
음,
참가 인원이 오백만 명을 또 넘었다고 하니까 이제 상당히 지금 미국 국민들도 많이 분노를 한 것 같습니다.
음, 네,
사실 내년 십일월에 중간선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지금 공화당 입장에서도 굉장히 부담을 느끼고 있다고 하는데요.
음,
그럼에도 백악관은 이제 일관되게 이 공사는 매우 필요하다, 그런 주장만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아랑곳하지 않고 그냥 우리는 하겠다 이거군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지금 백악관은 너무 공개 행사를 하기에 협소하다.
네,
그래서 이제 밖에다가 텐트를 쳐야 이런 행사를 할 수 있다, 그런 수준이다, 이런 표현까지 했는데요.
음, 네,
오히려 이제 그런 발언이 민심을 더 폭발시킨 게 아니냐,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네,
이제 가뜩이나 지금 관세 분쟁에다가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심화된 상황이라 미국 국민들도 이제 거기에 대한 피로도가 커지고 있는데 백악관에서 이렇게 화려한 연회장을 짓는다고 하니까 여기에 대한 불만이 폭발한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음, 네.
아마 뭐 그랬기 때문인지 어쨌든 트럼프 대통령 이게 국민 세금 안 쓰겠다, 그거 짓는데 기업 기부금으로 다 충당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과연 그게 가능할 것인가 의구심이 좀 들고, 그러면 기업들은 뭐 기부금 내라면 다 내는 것인가 이 궁금하기도 한데 그, 그런 부분은 어떻게 돼가나요?
네. 네, 이것도 지금 굉장히 많은 비판을 받고 있는데요.
네.
실제로 이 공사비 기부를 받겠다고 최근에 백악관에서 미국 기업인들을 다 불러서 만찬을 열었었다고 합니다. 여기에 뭐 애플이나 아마존, 록히드 마틴과 같은 미국 대기업들이 이제 모두 불려왔었고, 그리고 이제 연회장에 아예 증축 기부회사들이라고 명단까지 이제 박아가지고 이제 나오면서 <laughs> 비판이 쏟아졌는데요.
음. 네. 아하. 아, 아예 그냥 기부 회사라고 그냥, 그냥 네이밍을 딱 해버렸군요.
네, 그렇습니다.
아하.
근데 이제 이 기업들은 전부 지금 미국 정부와 납품 계약을 맺었거나 아니면 협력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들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기부를 만약에 안 하면은 이런 협력 사업은 모두 취소될 수 있다, 이렇게 협박을 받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음. <laughs>
거의 반강제로 납부를 하게 만든 셈인데요.
네.
이제 거기다가 이제 기업들이 자, 자체적으로 뭐 기부를 하겠다, 뭐 그렇게 해서 또 받은 거면 모르겠는데, 그 발표를 하기도 전에 명단부터 만들어서 이제 아예 박아버렸기 때문에 더 논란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국 대통령이 이런 기부금 명목을 만들어서 연회장 개조비 수천억을 상납받는 게 말이 되냐는 비판이 나오고 있고요.
네.
또 일부 기업들은 뭐 진짜 내겠다는 기업들도 나오고는 있는데, 이런 기업들도 이제 그냥 내는 게 아니라 아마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나 백악관 고위 인사들과의 이제 커넥션을 만들려고 이제 내는 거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사실 트럼프 대통령의 이번 연회장 건설 자체가 이게 단순한 대해, 대형 행사용이 아닐 거란 이야기도 돌고 있습니다.
아, 그건 또 무슨 얘기예요?
예, 사실은 트럼프 대통령이 집권 일기 때 자신이 이제 소유했던 호텔 연회장에서 굉장히 많은 행사를 개최를 했었는데요.
네.
여기서 이제 많은 기업인들과 이제 타국의 고위 공직자들도 초청을 해서 이 자리에서 로비가 많이 벌어졌다는 의혹이 일고 있었습니다.
아, 일종의 이 공식적인 로비 창구로서의 장을 마련해 준 거 아니냐 그런 얘기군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번에 대선 승리 전까지 본인에 대한 검찰 수사가 이제 진행이 됐을 때 이런 행사들을 한동안 못했었고요.
음,
이 호텔도 아예 매각을 했었는데요.
음,
근데 이제 백악관에 이제 아예 저런 연회장을 만들겠다고 하니까 그렇게 되면은 이제 기업인들을 마음대로 초청을 하고 또 여기서 엄청난 로비전이 벌어진 게 아니냐, 이런 우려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음, 아,
뭐 여러 정경유착 문제도 발생하고 심지어는 뭐 국가 안보와 관련된 사안들이 이제 외국에 팔려가는 게 아니냐, 이런 우려들까지 일각에선 제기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거의 뭐, 그, 어, 루이 십사 세 비슷하게 절대 군주 같은 그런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 있는 상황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이제 자신의 어떤 정치 권력, 대통령이라는 직위, 이걸 이용해서 어, 길게 봤을 때 어떤 비즈니스, 사리사욕을 채우는 그런 위험성이 있는 것 아니냐, 이런 비판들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면 미국 정치권 안에서도 이거 상당히 좀 논란이 있고 공화당도 그렇지만 민주당 쪽에서는 특히 비판이 많을 것 같고 그런데요.
네, 지금 무엇보다 <clears throat> 미국 정계에서 가장 유심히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상황은 이 이후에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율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 있다는 점인데요.
아, 이 연회장 공사 논란이 생긴 이후에, 아,
예, 그렇습니다. 대통령 집권 초반만 해도 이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가까운 지지율이 나오고 있었는데 최근에는 지금 사십 퍼센트까지 떨어진 상황이고요.
네, 네,
일부 조사에서는 이제 삼십칠 퍼센트가 나온 조사도 나왔습니다.
네,
이제 삼십 퍼센트대가 될 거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러면 집권 일 기 그리고 지금 이 기를 통틀어서 이제 가장 낮은 지지율이 나오는 상황입니다.
음,
아무래도 이제 관세 전쟁, 인플레이션 상황에 미국 정부도 셧다운이 됐는데 이제 저런 백악관에 초호화 연회장까지 짓는다고 하니까 이제 기존의 지지자들도 많이 이탈하는 게 아니냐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야, 그런 상황이면 내년에 그 중간선거 있고 할 때 상당히 또 견제 심리가 발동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음,
예, 지금 막상 지금 미국 경제도 굉장히 위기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고 특히 이제 관세 전쟁 장기화 피해는 국민들한테 많이 넘어왔는데 이거를 언제까지 견딜 수 있느냐 이런 우려도 나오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미국의 실업률이 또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네,
이 인플레이션과 실업률이 같이 오르는 상황에서 이제 실물 경기 자료 지표들도 굉장히 안 좋아졌는데 이건 또 정부가 셧다운이 됐다 보니까 관리가 또 안 되고 있습니다.
아하,
이런 일들이 이제 기존 지지자들을 굉장히 실망시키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네,
이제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선 이후에 이제 대부분의 지지자들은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됐고 그리고 이제 공화당도 상하원을 다 독식을 했으니까 이제 미국 경제는 확실히 좋아지지 않을까 이런 기대로 이제 엄청나게 밀어줬는데 이제 경제가 좋아지기는커녕 이제 뒷걸음질을 치고 있고 상당히 이제 위기 상황이다 그런 얘기가 나오니까 그러면은 이제 중간 선거에서 뒤집어지는 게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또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음, 네, 네, 어,
그럼 지지율이 앞으로 더 폭락을 할 경우에는 이제 앞으로 미국 공화당에서 그러면 이제 트럼프의 대안도 생각해야 되는 게 아니냐 이런 이야기도 이제 조심스럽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네.
물론 아직까지 이제 공화당 지지자들 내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율이 이제 아직까지 팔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합니다.
아, 내에서는, 어, 확고하네요, 내에서는.
예. 그래서 아직 나름 방어 요인이 될 걸로는 예상이 되지만 근데 계속 이렇게 이제 민심과 위반되는 독단적 정책을 펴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는 이 지지층들도 많이 이탈을 하게 되고 결국에 이제 좀 위험해지지 않겠냐, 그리고 공화당 독주가 깨지지 않겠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렇군요. 트럼프 대통령도 어쨌든 공화당 그 강성 지지층, 열성 지지층의 확고한 지지가 있지만 중도층이라든지 민주당 지지자들을 어, 끌어들이는 데는 뭐 거의 지금 실패를 하고 있다라고 봐야 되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결국 내년 선거를 앞두고 트럼프 대통령 낮은 지지율 여러 가지 영향을 끼칠 것 같고 어떤 또 정책 변화를 줄지도 지켜봐야 될 부분입니다. 일단은 뭐 이 백악관의 연회장 건설하는 부분이 상당히 미국 국민들한테 좋지 않은 그런 인상을 주고 있는 건 분명해 보입니다. 이현우 기자와 함께 글로벌 이슈 알아봤습니다. 이현우 기자 수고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